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 목요일인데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곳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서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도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복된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가운데 주를 잘 따라가는 그런 복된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우리는 계속해서 새벽 시간을 통해서 열왕기 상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방금 읽은 말씀인 이 열왕기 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나누는 본문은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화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일화라고 소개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솔로몬으로 하여금 세계를 경영하는 최고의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가 누린 부귀와 영화의 풍성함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함께 나눈 본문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솔로몬이 스바 여왕의 방문을 받게 됩니다. 스바는 오늘날로 말하면 예멘에 해당하는 그런 나라예요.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으리으리한 사절단을 꾸려서 솔로몬을 찾아왔죠. 수행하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았고 또 향품과 금과 여러 가지 보석을 가지고 솔로몬을 방문했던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자기 과시라는 거죠. 여왕은 그렇게 솔로몬을 찾아와서 자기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이라는 것은 그냥 두서없는 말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는 까다로운 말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스바 여왕이 솔로몬 앞에서 하는 모든 이야기들은 솔로몬의 지혜가 정말로 출중하고 정말로 뛰어난 것인가를 시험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아무 말 대잔치처럼 여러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스바 여왕과 대화하면서 그녀가 물은 모든 말에 대해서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막힘없이 다 이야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질문에 대해서까지 현명하게 명쾌하게 대답한 거죠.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또 그가 건축한 왕궁, 그가 먹는 음식, 신하들의 좌석, 심지어는 신하들이 입는 화려한 관복까지, 그리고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이 계단으로 되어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아, 이 시대에 이런 계단식 공사도 이루어졌구나 하면서 깜짝 놀라고 크게 감동을 합니다. 그래서 얘기하죠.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소문을 들을 때에는 상당 부분 모든 것들이 과장되어 있는 것처럼 느꼈는데 내가 실제로 와서 당신을 보고 당신의 화려한 왕궁과 여러 건축물들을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화려하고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합니다라고 감동을 표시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명성이 여호와로 말미암는 명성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는 명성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솔로몬의 지혜와 그 왕궁의 풍성함을 직접 경험한 후에는 솔로몬을 그렇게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녀는 가지고 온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솔로몬에게 줍니다. 스바에서 가져온 많은 것들을 다 주는 거죠. 그만큼 솔로몬이 스바 여왕과 만나서 교제하며 대화를 나눈 이때가 솔로몬 시대의 최전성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솔로몬도 답례로 그녀에게 왕의 규례대로 모든 것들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스바 여왕이 원하는 모든 것들까지 다 베풀어 주는 거죠. 이렇게 솔로몬과 교제를 나누고 스바 여왕은 이스라엘의 국빈 방문 일정을 마치고 본국 예멘 스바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서 두 가지 정도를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삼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서 사 절과 오 절 두 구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아멘. 솔로몬을 방문한 스바 여왕은 크게 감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대단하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깜짝 놀라고 정말로 경외감을 가질 정도로 큰 감동을 가졌던 거예요. 솔로몬과 나눈 대화도 대화이지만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의 그 화려함을 목격하는 가운데 아, 이래서 솔로몬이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는 가운데 큰 감동을 느낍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왕궁, 솔로몬의 식탁에 올라오는 음식, 솔로몬을 보조하는 신하들이 앉는 좌석, 그 신하들이 입은 화려한 옷, 심지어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을 층계로 만든 이런 신기한 기술들, 이 모든 것들에 스바 여왕은 감동하는 거죠. 스바 여왕이 놀랄 만큼 솔로몬 시대는 이토록 화려하고 멋지고 풍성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해서 봐야 할 것은 스바 여왕을 감동시킨 것은 솔로몬의 솔로몬 왕궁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왕궁 안에 솔로몬의 지혜, 왕궁 안에서 목격한 솔로몬의 영광, 이런 것으로 감동을 했지 왕궁 밖에 대해서는 어떠했는가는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찾아와서 솔로몬이 누리는 왕궁 안의 생활, 솔로몬이 살고 있는 왕궁 안의 여러 가지 문물들, 기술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감동했지만 그 왕궁 밖의 이스라엘의 삶에 대해서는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까지 보고 감동했다고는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솔로몬 시대의 초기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이 지혜가 솔로몬을 부유케 한 것이 것뿐만 아니라 그 지혜가 흘러넘쳐서 모든 백성들이 함께 평안을 누리고 샬롬을 누리는 그런 기쁨의 시간들을 살았던 것입니다. 솔로몬과 그의 주변 측근들만 영광을 누린 것이 아니라 그 지혜의 유익을 온 백성들이 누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을 보시면 솔로몬의 초기는 백성들이 북쪽의 단에서부터 남쪽의 브엘세바까지 최끝단과 최북단과 최남단의 모든 백성들이 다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즐겁게 생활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솔로몬의 풍, 지혜의 풍성함이 온 백성들에게 흘러갔다는 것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솔로몬 후기로 갈수록 그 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폭이 좁아집니다. 백성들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솔로몬과 그의 주변에 있는 신하들, 왕궁을 드나드는 고관들, 그들만이 평안을 누리고 화려함과 영광됨을 누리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짐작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인물의 평가는 시간이 지나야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이 죽고 나라는 분열되었어요. 결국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는 솔로몬 대에만 이루어졌던 것이고 다음 세대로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과연 솔로몬이 온전히 나라를 다스린 훌륭한 왕이었는가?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의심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스바 여왕이 본 영광은 솔로몬 왕궁 안에서의 영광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은 일 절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는 명성이었는데, 그런데 솔로몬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로 인한 명성을 자기 것으로 삼아서 자기만 누리는 사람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흘러보내라고 주신 그 영광됨을 솔로몬은 자기가 끼, 어, 끌어안고 자기만 독점하고 자기 주변의 측근들과만 나누는, 그래서 나만의 영광으로 사용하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그 은혜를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절대로 그 은혜를 나만 소유하라고 허락하시는 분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흘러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것이고, 그 흘러 넘치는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또 세상 가운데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우린 종종 넘치는 것을 또 다른 그릇을 만들어서 그곳에 담아서 두 개, 세 개, 네 개, 백 개, 만 개의 그 풍성함의 그릇을 나만 소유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갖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흘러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넘치게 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나로 인해 내 주변이 풍성해지는 것, 그러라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그런 복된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묵상하기를 바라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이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함께 읽은 이 말씀을 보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위해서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보석과 향품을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백이십 달란트, 백이십 달란트는 우리식으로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사 톤에 해당합니다. 사 톤이 금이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그런 양이었던 거죠. 그걸 가지고 온 스바 여왕의 이 그 스바라는 나라가 얼마나 부강한 나라인지도 짐작할 수 있는데 그걸 다 솔로몬이 받았다는 거죠. 그만큼 솔로몬은 최전성기를 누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이 십 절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마지막에 나오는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이 절 말씀도 보시면 끝부분에 어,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스바 여왕으로부터 사 톤에 해당하는 금을 받고 선물로 향품과 보석과 여러 가지 것들을 받은 이 일은 이때 이루어졌고 이후에는 없었다는 겁니다. 결국 솔로몬의 최전성기는 이내 지나갔고 점점 내리막길을 걸었다라는 것을 짐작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그렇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서는 때가 있고 주저앉는 때가 있는 거죠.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는 거예요. 잘 나가는 때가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언젠가는 꺾여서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세상인 것입니다. 그런 유한하고 한계가 분명한 것이 이 땅의 삶이고 세상인데, 그런데도 우리는 거기에 매달려 목숨을 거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는 거죠. 세상의 영광이 영원할 줄 알고 그 영광에 취해서 교만하게 살아가는 모습, 지금 있는 부귀와 영화가 계속될 줄 알고 교만하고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뭐 다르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참으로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 세상의 인심, 세상의 박수 다 한순간이고 결코 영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린 더욱더 소위 인생의 문제가 잘 풀려나갈 때 그때 더욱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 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분을 잊지 않으며 좋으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오늘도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나누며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여러 영역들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래요. 우리 주변에 있는 환우들, 또 말 못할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그들의 아픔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어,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고통받는 이 땅과 여러 어, 구석구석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부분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